안녕하세요. 한국농수산대학 식량작물학을 전공한 김태용입니다. 공직생활 퇴임 후 귀농 8년차이신 아버님의 비전을 이어받아 25,000평 쌀 농사를 짓고 있는 청년농업인입니다. 대학에서 배운 농법 이외에 혁신적인 농법이 있어서 공유드리고자 합니다. 나노수소수 공급과 천연미네랄을 적용한 방법인데 6년째 제가 경험한 작물의 변화는 크게 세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첫째, 농약 성분이 중화되어서 잔류농약에 있어 큰 어려움 없이 농사를 짓는 것과, 두 번째는 증산, 세 번째는 맛으로서 재구매 100%라는 것입니다. 첫 번째, 그전에는 논에 약도 못 치고 벼를 가져와서 보면 벌레를 하도 많이 먹어서 다 골라내야 되는 수고가 있었는데 이 농법을 적용한 이후 쌀이 깨끗해서 손이 안 가는 편입니다. 즉 해충에 매우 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PLS 시행으로 더욱 민감한 부분이라서 보충 설명을 드리자면, 군에서 지원한 충과 균을 포함한 농약과 제초제를 이 천연 미네랄과 섞어서 살포하면 중화되는 기능이 있다고 해서 반신반의했습니다. 네, 놀랍게도 실용화재단 실험 결과 농약 320종 불검출로 나오더라고요. 믿기지 않는 일이 검사 때마다 나오다 보니 확신이 생겼고 이제 편농에 큰 도움이 되어 이제 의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. 두 번째, 수확에 있어서도 멀리서 바라보면 농법을 적용한 이삭은 버거운 무게에 고개를 숙인 모습을 확연하게 볼 수 있습니다. 데이터를 내보진 않았지만 진심 순간에 벼가 쓰러져 있는 줄 알고 식겁할 정도였으니까요. 세 번째는 밥을 지으면 온 집안이 고소한 밥 냄새와 여름에도 쉽게 쉬지 않아서 어머니들이 매우 만족해 하십니다. 꽤 오랫동안 입소문 예약 주문으로.